여기는 소야도에 있는 떼뿌루 해수욕장입니다. 오늘은 떼뿌루 해수욕장을 출발해서 소야도를 한 바퀴 돌아보는 종주 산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점은 떼뿌루 해수욕장 좌측 끝단 부분을 출발해서 다시 떼뿌루 해수욕장 좌측 끝단 부분까지 돌아오는 원점 종주 산행이 되겠습니다. 떼뿌루 해수욕장에서 마끝 딴섬까지는 이동거리 2.37km, 도산거리 2.66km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도보로 걸린 시간은 약 31분이었습니다. 떼뿌루 해수욕장 끝단으로부터 짐대끝 등대까지는 1시간 23분 걸렸으며 도산거리 5.59km, 이동거리 5.88km였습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34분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간대섬으로서 떼뿌루 해수욕장 좌측 끝단에서부터 걸린 시간은 2시간 12분이 걸렸고 여기까지의 거리는 9.16km입니다. 도산거리는 8.69km였고 여기는 간조 시간에만 들어올 수 있는 섬입니다. 앞에 보이는 섬이 물풀의 섬인데 여기에도 간조 시간에는 들어갈 수 있는데 완전한 간조 시간은 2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현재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다음 여정으로 발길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국수봉입니다. 떼뿌루 해수욕장 좌측으로부터 11.24km, 도산거리는 10.62km 걸었습니다. 시간으로는 2시간 48분 걸렸습니다. 현재 마배부리에 도착했습니다. 떼뿌루 해수욕장 좌측 끝단으로부터 시작해서 3시간 24분이 걸렸습니다. 거리는 13.50km, 지도상으로는 12.75km를 걸었습니다. 다음 여정으로는 소야도 시작하는 소야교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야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나루개라고도 합니다. 떼뿌루 해수욕장 좌측 끝단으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걸린 시간은 3시간 49분이었습니다. 거리는 14.80km고 지도상 거리는 13.98km를 걸었습니다. 다음 여정은 다시 떼뿌루 해수욕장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죽록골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떼뿌루 해수욕장 끝점을 출발해서 걸린 시간은 4시간 28분입니다. 이동거리는 17.51km, 지도상 거리는 16.57km였습니다. 모래도 아주 좋고 한적하고 조용한 해변이라 너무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지금 막 아침에 출발해서 시작점인 떼뿌루 해수욕장 좌측 끝단에 도착했습니다. 소야도를 둘러본 시간은 총 4시간 57분 걸렸습니다. 현재 도착한 시간은 15시 05분이었습니다.